어딨지? 너무 크게 불렀어?
다이야! 네야!
<laughs>
다이야! 아니야!
우리 집에 놀러와 그래.
우리 집에 놀러와!
<laughs>
우리 집에 놀러와. 엥, 다이, 우리 집에 안 놀러오지.
엥, 다리 왜 우리 집에 안 놀러 오지?
엥, 다이, 다이, 다이 자꾸 안 따라오네.
다리 안 따라와?
어.
여기 쏙 지나가면 나올까?
어! 또 지나가면은 가요.
나와요?
엄마, 딸기, 다이.
어. 저기 있다! 기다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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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기다려봐.
어.
엄마가 보여줄게.
어.
짜자잔.
우와.
기다려봐.
나야, 왜
저 뒤에 있어. 아파트에 가려졌어.
네?
어, 지금 저기 가려졌어. 짠!
우와.
보이지? 나타났지?
엄마, 다리에 자꾸 차, 차 있는 데는 안, 안 따라와요.
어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옆에 있네.
엄마, 왜 우리 집에 안 따라와?
우리 집에 안 따라와? 우리 집에 따라오고 있네.
응. 어.